소송이라는 공연에서 주연 배우는 누굴까요? 판사? 검사? 아닙니다. 당신입니다. 판사는 진행자이자 판단자일 뿐입니다. 공연에서 관객의 마음을 잡지 못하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없는 것처럼 재판에서 주연 배우인 당신이 판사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당연히 승소할 수 없습니다. 민사소송에서 반드시 승소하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을 주연 배우로 데뷔시켜 드리겠습니다. 승소맞춤법 박영태 변호사입니다. 먼저 여러분은 판사를 감정이 없는 에이아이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판사 개개인은 따뜻한 사람일 수도 냉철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재판에서 판사는 당신이 청구한 것을 판단만 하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중요한 내용일지라도 주연 배우인 내가 주장하지 않으면 판사는 일절 고려하지 않아요. 칠 년 전에 빌려준 일억을 돌려받는 소송을 진행한다고 해볼게요. 만약 당신이 일억 원에 대한 법정이자를 계산하기 귀찮아서 그저 일억만 돌려달라는 소송을 진행한다면 딱 일억 원에 대한 판사의 판단만 들어갈 뿐 판사가 자발적으로 이자까지 찾는 방법을 도와주지 않아요. 내가 길을 잘못 잡은 것을 판사가 알아서 고쳐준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소송을 할 때는 내가 정확히 원하는 게 무엇인지 그 누구보다 본인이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은 여러분 주장에 힘을 실어줄 모든 증거를 직접 준비해야 합니다. 증거는 반드시 일직선으로 쫙 뻗은 고속도로처럼 일관돼야 하고 모순이 없어야 돼요. 칠 년 전에 빌려준 일억을 돌려줘 라고 한다면 칠 년 전에 일억을 빌려준 모든 증거, 차용증, 녹음 파일, 주고받은 메시지 등등 상대방의 반박까지 무마시킬 수 있는 증거까지 모두 내가 준비해야 합니다. 물론 판사님들 중에는 사실상 이런 것 좀 필요하지 않겠어요? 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나치면 재판 자체가 편향되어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경계하는 부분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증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낸 증거가 상대방이 내민 증거보다 빈약하거나 앞뒤 모순된다면 당연히 집니다. 자, 교차로에서 교통사고가 났다고 해봅시다. 당신과 상대방은 서로 먼저 신호를 위반했다고 우기는 상황이에요. 상대방은 당신이 먼저 신호를 위반했다고 주장하고 있고 그 증거로 본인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을 제출했습니다. 그렇다면 저 사람의 블랙박스 영상은 정확하지 않다, 잘못은 저 사람이 했다 고 내가 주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드시 블랙박스를 이길 수 있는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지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있을까요? 바로 교차로 씨씨티비가 있겠죠? 판사의 판단을 뒤흔들 결정적인 증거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민사소송은 이기기 힘듭니다. 내가 예전에 소송해봤어 라며 의기양양해 하시면서 본인 혼자서 증거를 준비하고 소송을 하시는 분들을 간혹 만납니다. 그런데 실제 본인이 제출해야 하는 주장이나 증거를 빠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패소하면 당황하고 억울해합니다. 내가 확실하니까 이 정도 주장 증거면 되겠지 라는 생각을 반드시 조심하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확실한 주장 증거와 실제 판사나 변호사가 볼 때 확실한 증거는 엄연히 다릅니다. 여러분, 사실 저는 저를 찾아오는 의뢰인분들을 잘 믿지 않습니다. 의뢰인분들을 진지하게 대하고 말씀을 경청하고 의뢰인의 감정에 진심으로 공감합니다. 하지만 의뢰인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는 않습니다. 저는 의뢰인의 심리상담사가 아니라 법정 싸움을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법정에는 우리 의뢰인과 정반대의 말을 하는 상대방이 있고 우리 편도 아니고 저쪽 편도 아닌 중간자 판사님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우리의 증거를 깎아내리거나 우리 증거와 전혀 반대되는 증거 내용을 가지고 나온다면 우리 역시 증거를 보완하고 상대방 증거를 깎아내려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의뢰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버린다면 상대방의 예상치 못한 공격을 대비하지 못하게 됩니다. 다소 역설적이게도 제가 의뢰인의 말에 백 퍼센트 의존하지 않아야만 아주 꼼꼼하게 사건을 파고들 수 있어요. 그렇게 저는 저와 함께 하시는 의뢰인이 반드시 이기도록 만들고자 합니다. 제가 의뢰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지 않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 사건을 굉장히 냉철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이깁니다. 여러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변호사 찾아가 보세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요, 주연 배우를 더 빛나게 하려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는 수많은 카메라와 조연 배우들이 있습니다. 주연 배우는 늘 빛나지만 사실상 혼자만의 힘으로 빛을 내는 건 아닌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재판에서 주연 배우로 빛나기 위해서는 증거를 꼼꼼하게 검토하고 예리하게 법리를 적용해서 강력한 주장을 만들어내는 변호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능력 있는 변호사는요, 늘 더 높은 승소 가능성을 만들어냅니다. 부디 능력 있는 변호사를 조연 삼아 여러분은 주연 배우가 되어 꼭 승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승소맞춤법 박영태 변호사였습니다.